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예, 오늘 수요일이네요. 예. <clears throat> 이번 회차도 로또 대박이 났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대박이 날 때가 됐는데, 예, 잘 안 터지고 있어요. 또 이번 회차는 또 대박이 날 거라는 또 희망을 가지고, 예, 또 로또 샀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로또 일 등 함께 되어서, 예, 기쁨이 많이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기쁨을 아주 가득 채우고 싶어요. 예, 여러분들 다들 일 등 함께 되어 보자고요. 알았죠? 예, 안 된다고, 예, 포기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또 로또 도전해봅니다. 화이팅!